오늘은 11월의 마지막 주 월요일이고요. 이제 저는 퇴근합니다. 오늘은 달이 뭔가 굉장히 밝은 느낌인데요. 보름달이네요.
수요일 운동 다녀와서 점심을 챙겨 먹으려고요. 사다 놓은 두부가 있어서 올리브유에다가 조금 붙여서 먹을 계획입니다. 아까 운동 가기 전에 잡곡밥을 올려놓고 갔거든요. 맛있게 됐어요. 콩을 왕창 집어넣었어요. 병아리 콩하고 그다음에 서리태. 그리고 요즘에 제가 되게 맛있게 먹는 건 이 귀리쌀이에요. 이걸 넣고 밥을 지어 먹으면 탱글탱글 씹는 맛도 너무 좋고 고소하고 맛있더라고요. 엄마한테서 가지고 온 김장김치, 그다음에 두부, 곱창김, 이렇게 오늘 점심을 먹겠습니다. 원래 밥을 씻고 먹으려고 했는데 너무 배가 고파서 먹고 씻으려고 먼저 밥을 챙겼습니다. 이번에 엄마가 담으신 김장김치가 너무 맛있어가지고 내년에는 제가 김장김치 노하우 전수 받으려고요. 약간 요즘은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지금은 너무 당연하게 엄마가 해준 김치, 엄마가 해준 반찬 맛있게 가져다 먹고 있는데 이제 언젠가는 엄마가 해주신 음식을 못 먹겠지? 이런 생각이 들 때가 있는 거예요. 저희 엄마가 음식 솜씨가 진짜 좋으시거든요. 그래서 어디서 먹어도 엄마 음식 맛 안 나는데 그러면 나중에 너무 슬플 것 같아서 이제부터라도 한 가지씩이라도 엄마 손맛이 날 만한 요리들을 전수를 좀 받아야겠다. 엊그저께 엄마한테 가서 그 얘기 했었거든요.
또 외할머니랑 할머니 아프셔서 돌아가시기 전에는 엄마가 요리 같은 거 해가지고 가지고 가시고 반찬 같은 거 준비해서 가져다 드리고 막 그러셨거든요. 그러면 언젠가는 또 엄마가 할머니가 되시면 제가 반찬 같은 것도 좀 해다 드리고 그래야 될 텐데 이런 생각도 들더라고요. 오늘이 벌써 한쪽 눈 쌍꺼풀 수술하러 가는 날입니다. 무서워요. 떨려요. 지금 안 하고 또 내버려두면 분명히 또 그때 할 걸 이런 생각이 들 수도 있거든요. 아무튼 얼른 먹고 씻고 병원에 다녀오겠습니다.
이제 성형외과로 가보겠습니다. 이제 병원에 와가지고 환자복으로 갈아입고 수술 들어갈 거예요. 떨린다. 제가 막상 환자가 되면 너무나 떨리는 것 같아요. 다 마치고 이제 귀가했습니다. 안경을 우선 좀 끼고 있을게요. 오랜만에 수술 때 누우니까 너무 무섭던데요. 국소마취로 진행해서 한쪽만 한 거라서 엄청 빨리 끝났지만 그래도 진짜 이렇게 한 번씩 병원 갈 때마다 느끼는 건 아우, 시술 받고 앉아있는 거 너무 보통 일 아니다. <laughs> 제가 시술하시는 분들도 진짜 아픈 거 다 잘 참고 이렇게 기다려주시는 거니까 진짜 안 아프게 잘 해드려야겠다 이런 생각하고 왔어요. 앞으로 당분간은 좀 안경을 끼고 지내야 될 것 같아요. 예쁘게 잘 붓게 가라앉으면 괜찮아지겠죠? 커피 한 잔 마시면서 이제 일어 공부합니다. 이제 가타카나를 외우는 때로 들어갔습니다. 가타카나를 이제 정복하면 간판은 잘 읽을 수 있겠죠? 오랜만에 카누 커피도 한 잔 탔어요. 오늘은 11월 30일입니다. 11월의 마지막 날이에요. 나가서 먹을까 고민 고민하다가 결국엔 집에서 또 먹어요. 오늘은 냄비 우동을 좀 끓여봤습니다. 생생 우동에 오뎅 잔뜩 넣어서, 오뎅이라고 하면 안 되지, 어묵 이렇게 끓였고요. 엄마가 주신 김치하고 맛있게 먹겠습니다. 11월을 고생하셨습니다. 되게 요즘 예뻐지셨네요.
Thank you.
좀 피부가 이렇게 좋아 근데 진짜?
라보미 덕분이야.
뭐라고요?
라보미 덕분.
<laughs> 12월 1일 이제 퇴근 준비하겠습니다. 날씨가 엄청 오늘 추워졌더라고요. 기온 보니까 한낮 기온이 2도 정도밖에 안 되더라고요. 문득 생각해보니까 즐거운 일들이 많잖아요. 크리스마스도 다가오고 춥긴 하지만 이 추위도 또 재미있게 이겨내보자 이런 생각을 잠깐 했어요. 어떤 분께서 이 더 로우 가방 무겁냐고 질문해 주셨더라고요. 이 더 로우 가방 좀 무겁긴 해요. 크기가 빅 백이기도 하고 전체가 다 가죽으로 되어 있다 보니까 꽤 가방 자체도 무게가 있어요. 그래서 빅 백임에도 불구하고 많이 넣는 건 조금 어려워요. 무거워서. 그리고 가방 크기에 비해서 이 끈이 조금 스트랩이 얇은 느낌이 있어서 갑자기 가방 끈이 뚝 끊어지진 않을까? 약간 이런 생각이 들어서도 많이는 못 넣겠더라고요. 그래서 조금 가볍게 넣을 때 가지고 다니고 있습니다. 제가 어저께는 좀 놀려고 땡땡이를 쳐서 구몬 수업을 미뤄가지고 선생님께서 구몬 학습지를 집에다가 매달아 놓고 가셨습니다. 며칠째 설거지를 제가 안 했더니 너무너무 더럽죠. 일단 퇴근하자마자 밥 올려놓고 설거지를 시작하겠습니다. 클라우드 제로 맥주 한 모금 하고 시작하려고요. 그리고 눈도 좀 보여드릴까요? 수요일에 지금 이쪽 눈 재수술을 했어요. 지금 수술 이틀째. 좀 느끼하죠. 그래도 다행히 멍이 별로 안 들어서 걱정했던 것보다는 그래도 이틀째 치고는 괜찮은 것 같아요. 한번 집안일 안 해버릇했더니 너무 귀찮아가지고 다 처박아 놨더니 그릇이 쓸 게 없네요. 식기세척기도 사서 설치를 했는데 이상하게 저 식기세척기가 잘 안 쓰게 되더라고요. 저만 이렇게 밀어놨다가 집안일 한꺼번에 하나요? 아유, 그냥 매일매일 깨끗하게 어떻게 사람이 살 수 있겠어요, 그죠? 일도 하는데. 에너지를 아껴놨다가 이렇게 시간 날 때 집안일 하면서 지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늦은 저녁을 먹습니다. 밥을 잡곡밥으로 하니까 1시간 정도가 걸려가지고 오늘 저녁은 잡곡밥, 그 다음에 김장김치에 계란 후라이, 김. 딱 자취생 식단이죠. 지금 이렇게만 먹어도 엄청 맛있더라고요. 계란은 2개 부쳤습니다.
저녁을 먹고는 구몬 과제 받은 거 좀 공부하려고요. 아까 일본어 단어로 쓰여 있었던 후르츠, 과일을 읽었지 뭐예요. <laughs> 단어 하나 읽으니까 너무 신기해가지고 지금 나에게 중요한 건 TV를 보는 것도 아니다. 얼른 가타카나 암기하고 빠른 속도로 일본어 공부를 하자. 12월 1일 금요일. 저는 이렇게 일하고 퇴근하고 설거지하고 밥하고 밥 먹고 공부하고 조용히 집에서 보내고 있고요. 다, 시, 스. 이게 기억이 났다가도 잠깐 깜빡하면 또 기억이 안 나고 그래요. 토요일 퇴근하고 샌드위치 먹으러 왔습니다. 저녁에 오늘은 맛있는 거 먹으러 갈 거라서 조금 간단하게 먹겠습니다. 진짜 흐려요. 눈이 잔뜩 내릴 것만 같은 구름이 낀 날씨랍니다. 샌드위치 먹고 연습장을 사러 왔습니다. 무지로 사야 돼, 무지. 이런 거 아니고. 아무것도 없는 이 연습장을 제가 찾고 있었어요. 사과 모양하고 레몬 모양 2개 사가겠습니다. 예전에 수학 문제 풀고 할 때는 이게 진짜 수시로 풀고 없어지고 그랬던 연습장인데. 토요일 저녁이고요. 오늘은 좀 특별한 저녁을 예약을 해놔서 저녁 먹으러 가려고 조금 차려입었습니다. 이 에코퍼 옷인데 엄청 밍크처럼 부들부들해서 마음에 들고요. 제가 쇼핑몰 할 때 팔았던 원피스인데 여기에다 같이 입어봤습니다. 아, 안경을 안 쓰고 싶은데 아직까지는 안경을 안 쓰면 눈이 너무 많이 어색해서 쓰는 게 낫겠죠. 약간 복부인처럼 하고 저녁을 먹으러 나가볼게요. 오늘은 8가지 내추럴 와인과 이렇게 페어링이 된 음식을 먹는 자리에 왔어요. 저번에 왔었던 파인이라고 하는 곳이고요. 이 와인들이 오늘 마시게 될 와인들인가 봅니다. 이번에 먼저 밤죽이 나왔습니다. 이 맛은 임금님을 먹었을 것 같은 그런 맛이야. 그치? 처음 나온 요리는 대추과자입니다. 그리고 여기에 잘 맞는 로제 샴페인을 페어링 해주셨는데요. 색깔이 뭔가 대추 컬러네요. 감사합니다. 두 번째로 마시는 와인은 이탈리아 로제래요.
실례하겠습니다. 다음으로 감태 준비해드렸습니다. 북쪽의 분홍새우라고도 불리는 단새우를 감태 위에 청호알젓과 함께 올려드렸습니다.
이 와인의 이름은 메이감마라는 와인인데요. 이탈리아어로 정오의 낮잠이라고 해요. 이거 먹고 낮잠 자야 되는 거나 봐. <laughs> 진짜 예쁘다.
그런 스모키한 훈연한 향이랑도 굉장히 향긋한 향이 좀 어울리는 느낌으로 연결이 되더라고요.
따라놓은 잔들마다 색깔이 다 저마다 너무 다르죠. 맛있는 요리와 맛있는 술을 먹는 건 너무 기쁘고 행복한 일인 것 같아요.
누가 카메라 뭘 소개를 뭘 넣었다고?
부채살? 다 먹죠. 다음 요리는 제주도에서 올라온 갈치구이입니다. 이제는 왜 이렇게 제주 얘기만 들으면 저희 고향 같고 그런지 모르겠어요. <laughs> 올라가 있는 파채하고 홍고추 저 귀엽게 또르르 말려있는 거 좀 보세요. 근데 얘 레드는 좀 쿰쿰한 향기가 많이 강하다.
밥이 있었네.
다섯 번째로 나온 요리는 관자쌈인데요. 저는 이 요리가 진짜 맛있더라고요. 김 부각에 관자를 올리고 마지막에 캐비어를 올렸는데요.
근데 김은 너무 맛있어. 근데 요즘에 점심시간마다 맨날 김 먹고 있거든? 김은 너무 맛있어.
올려드릴 송이전복과 굉장히 좋은 매칭을 이루는 와인입니다.
조금 더 따를까요? <laughs>
<laughs> 네, 감사합니다. 송이 전복선이라고 하는 여섯 번째 요리가 나왔습니다. 그리고 이 요리에 페어링된 와인은 샤블리.
이번 준비해드린 메뉴는 송이 전복선입니다. 완도에서 수급한 전복을 저희가 직접 만든 씨간장에 부드럽게 쪄.
제가 원래 좀 개인적으로 샤블리를 좀 좋아하는 것도 있지만 이 진짜 맛있는 샤블리예요.
진짜 맛있다.
입에서 침이 쭉쭉쭉 나오는 <laughs> 그런 샤블리. 그치? 짠! O2Y라고 하는 쥐라 와인과 페어링이 된 대하만두입니다. 바깥쪽에 대하살을 피로 만들었고 안에 소고기살을 소로 만든 음식인데요.
전에 일본 여행 갔었을 때 쥐라 와인 바를 다녀와서 왠지 쥐라 와인이라고 하면 괜히 반가운 느낌?
반가운데
채끝 등심하고요. 이제는 레드 와인을 따라주셨는데요.
오늘도 이 멋진 자리를 마련해주신 우리 자매님께 thank you.
네, 제가 냈어요.
Thank you. 하지만 저희 병원에서 지금 VIP 관리, 연예인 관리 받고 계십니다. <laughs> 아니 여러분, 진짜 관리를 받으세요. 이 관리 받으신 피부 어떠십니까?
좋아.
<laughs>
좋아집니다.
응, 진짜.
화장품으로는 해결할 수 없어. 그건 정말 사기야. 그냥 광고일 뿐이야.
맞아. 갑자기 바쁜 저희 병원 간 건데 여러분 비싼 화장품을 사용하시는 것보다는 그 돈으로 차라리 가까운 피부과를 방문하셔서 케어를 한 번 더 받아보세요.
음, 음,
그지? 우리나라가 괜히 의료 강국이겠어?
그래.
이게 진짜 의학 기기들이 너무 좋다니까 요즘에?
그래. 주식도 그런 걸 사야 돼. 클래시스. <laughs>
<laughs> 맞아.
그치? 그 막 그 리쥬란 힐러 놓는 영상 밑에 그 리플 달린 거 막 봤거든. 근데 뭐 이게 처음에만 그렇지 일시적인 거고 나중에 꺼진다고 하는데 뭐 바람 빠진 풍선처럼 됐다는 거. 근데 그게 말이 안 되는 게 속에 있는 애들을 채워줘가지고, 응.
맞아. 흡수가 되는 건데.
그러니까 내 본래의 피부를 좋아지게 만들어주는 거지.
여러분 빠지는 건 아닙니다.
아, 응. 응. 리쥬란 좋아.
아, 좋아. 나도 리쥬란 좋더라. 리쥬란 해야 되는데.
네, 우선 반찬부터 설명드려요.
참 문어 골동반.
드셨던 와인들 중에 거의 제가 알기로는 대부분이 지금 못 구하는 와인들.
아, 그렇구나. 아, 진짜요?
나머지는 다 서울.
아, 그렇구나.
안 그래도 저희가 왠지 서울 분들인 것 같다 얘기했거든요. <laughs>
딱 그 집 맛.
오, 진짜요.
아, 저도 기존 원래.
1차 마치고 저희는 여기 2차 왔습니다. 여기는 어디인가요? 까사데 알마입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스페인을 떠올리면서 샹그리아를 좀 시켰습니다. 샹그리아 맛있다. 짠! 그리고 제가 입고 있는 옷은 어쩜 이렇게 부드럽죠? 엄청 부드럽지?
어, 에코퍼 너무 부드러워.
그치? 에코퍼가 이렇게 부드러울 수가 있어?
진짜 밍크 같아.
진짜 밍크 같지? 에코퍼 요즘 너무너무 기술이 좋아서 진짜 밍크랑 별반 다르지 않습니다. 우리 귀여운 밍크들 생명을 좀 보호하면서 이런 에코퍼 이용하도록 합시다. 봉골레 파스타를 엄청 금방 먹어버렸어요. 아쉬운 마음에 안주로 먹으려고 감자튀김 하나 시켰습니다.
지우야, 나 마동석이라고 불러줘.
동석아 안녕?
어, 지우야. 나야.
초상권 없습니까?
나?
어.
없어.
유튜브 나와도 됩니까?
지우야, 나 동석이야.
느낌 있네.
마동석.
동석이 느낌. 너 좀 bulk up 좀 해야 되겠다, 동석아. 너무 살 빠졌다.
돈이 없어.
그다음에 친구 많아?
응. 13명인데.
아, 요새 명이나 있어? 유담이 친구는 아까 근데 유담이라고 그랬잖아.
어.
여자친구도 있어?
응. 서우 좋아해.
서우?
응.
에이.
3.
서우가 여자애야?
누가 먹을래? 누가 먹을래? 이거 누가 먹을래?
너 다 침 바른 거 봤거든?
<laughs>
<laughs> 침 바르는 거 다 봐서 못 먹을 것 같은데?